내가 태어난 곳 대구, 그전에는 엄마 뱃속에서 태권도 하던 때 그때가 제일 편했네. 누가 그녀를 욕해 어쩜 내가 짐이 돼. 자주 보고 싶을 때 그저 입술만 깨무네. 행복한 결말 혹은 부귀와 영화, 우린 그런 걸 바란 적 없어. 평범하게만 살고 싶다는 게 뭐 그리도 거창한 건가. 어쩜 내가 없으면 엄만 더 행복했을까. 그 누구도 쉽게 살 수 없다는 걸 알아. 아무도 웃는 날만 있는 것은 아냐. 근데도 엄마와 난 왜 이리도 굴곡이 많아. 급경사에 치고 치여서 멀미가 나잖아. 나라는 방지턱이 독이 된 걸까. 나만 없었으면 엄만 훨씬 더 편했을까. 나만 없었으면, 나란 놈 없었으면, 어쩌면 나란 놈 없었으면.
안녕하세요. 방영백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힙합왕 첫 촬영 날인데요. 아, 첫 촬영 날부터 날씨가 굉장히 춥네요. 하지만 저는 따뜻한 옷을 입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. 안녕하세요. 방영백입니다. 아, 여긴 힙합왕 촬영장인데요. 아, 두 번째 촬영 날입니다. 이제는 더 방영백스러워진 것 같습니다. 저 스스로도. 오늘은
숨고르기 이 정도 했으면 눈치챘어야지. 네가 단정해버린 덕분에 난 임팩트하지. I'm from Africa, 거긴 미국 땅. Yeah, everybody ready to fight for irony. 할머니 사대주의에 uh, 굴하지 않는 용기를 내게 가르쳤지. 욕은 덤이었네. 또 겁이 없네. 에이, 팔 년 만에 만난 엄마의 알코올 향기는 내 석하게 져 서울의 달을 닮았네. 나 같아 너도 나처럼 외로워. 에이, 외로움 그건 나를 괴롭히는 동시에 makes me better rapper. 매번 새로운 괴로움 배워 몇 배로 더 커질 내 value.